This little piggy went to market. This little piggy stayed at home. This little piggy had roast beef, and this little piggy had none. And this little piggy went wee, wee, wee all the way home.
Daddy, Daddy, please don't kill me.
Daddy, Daddy!
천팔백구십구 년 런던, 열병으로 괴로워하며 끔찍한 엔진에 대한 꿈에 시달리던 부유한 기업가 오스왈드 맨더스, 바로 이 게임의 주인공입니다. 거대한 저택에서 이상한 악몽을 보다 눈을 뜬 그는 자신을 부르는 아들들의 목소리에 이끌려 저택 안을 돌아다녀 보기로 하죠.
Daddy, Daddy, find us!
이 거대한 저택에서 아무것도 기억이 나지 않는 그는 다만 아들들을 찾아야 한다는 생각에 저택 안으로 깊숙이 들어갑니다. 이상한 현상이 그를 가로막았고 맨더스에게 한 통의 전화가 걸려왔죠.
Hello?
Precious eagle cactus fruit, help us.
전혀 알 수 없는 이야기와 함께 끊어져 버린 전화. 계속해서 아이들을 찾아 저택을 돌아다녔지만 아이들의 잔상만이 보이며 맨더스는 더더욱 아이들의 걱정만으로 가득했죠.
Mandus, do you know me?
Who are you? Where are my children?
전화를 건 남자는 맨더스의 두 쌍둥이 아이들이 지하에 갇혀 있으며 그들을 구하려면 지하의 물을 빼내고 기계를 다시 작동하라는 말을 해주었습니다. 목소리의 지시에 따라 이상한 저택 안에서의 현상을 뒤로한 채 저택 안 깊숙이 들어가며 물을 빼내기로 하는 맨더스.
He's coming. Come on, Daddy. It's this way.
하지만 이상한 현상들은 계속되었고 아들들의 환상이 맨더스의 앞에 나타나 그를 더더욱 안으로 인도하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앞으로 나아갈수록 알 수 없는 돼지의 형상을 한 뭔가가 멘더스의 눈앞에 나타나기 시작했죠. 그렇게 저택의 지하로 내려가던 멘더스의 앞에 결국 돼지 괴물이 나타나 그를 공격해오기 시작했습니다. 간신히 도망쳐 나온 멘더스는 자신이 운영하던 멘더스 정육공장을 발견하고 조금씩 조금씩 원래의 기억이 돌아오기 시작했죠. 그는 집안의 정육사업을 물려받은 부유한 기업가이자 발명가로 그의 기계 제작 실력이 매우 뛰어났고 고아들을 위해 기부를 하는 자선활동도 하는 등 명망이 높았습니다. 그렇게 기억을 조금씩 찾아나가며 돼지 괴물들을 피해 공장의 지하로 내려가기로 하는 멘더스.
For your children, Mandus, to spare them the world you have created. For us all.
엔지니어라 밝힌 전화의 목소리는 아이들을 위해서 계속해서 지하로 내려가라며 멘더스를 도와주었습니다. 드디어 지하로 내려간 그는 자신을 향해 계속해서 말하는 목소리를 따라 기계를 작동하게 되었죠.
Daddy, Daddy!
Now, Mandus, set them free. Set them all free.
하지만 기계를 작동하자 멘더스는 뭔가 잘못됐음을 직감했습니다.
I live. I breathe again. I rise. I will rise to bleach the sky and still the water.
하지만 전화 속의 목소리는 기계가 다시 작동하자 그것에 대해 기뻐할 뿐이었습니다.
To redemption!
Where are my children? You promised me my children!
My time is come. More pig. More pig!
Boys. Boys. I'm sorry. I'm so sorry.
정체 모를 목소리에 속았다는 사실에 절망하던 멘더스에게 점차 모든 그의 기억이 돌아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아내 릴리와 함께 에드윈과 에녹 두 아들을 두었으나 릴리는 에녹을 낳던 중 사망하고 바쁜 사업으로 인해 두 아이들을 잘 돌보지는 못하였죠. 본래 잘 나가던 그의 정육 사업은 그가 야심차게 투자한 생산 라인에 지나치게 돈을 투자하면서 점차 침체하게 되고 급기야 은행은 손해를 입은 멘더스에게 융자하는 것을 거부하는 상황에 이르게 되었죠. 아내의 죽음과 사업 부진이 겹치면서 멘더스는 정신적으로 피폐해져만 갔고 종조부가 남긴 연구자료와 책들을 뒤지던 그때 그의 눈에 들어온 것은 바로 오브와 비테라는 물질에 대한 기록이었습니다. 이 기적의 물질들로 새로운 사업 수단을 찾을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한 그는 아들 둘과 함께 오브를 찾기 위해 탐험을 떠났고 멕시코의 아즈텍 유적에서 오브를 발견한 맨더스. 하지만 오브를 만지게 되자 오브는 둘로 깨져버렸고 오브의 힘을 통해서 맨더스는 다가오는 이십 세기에 닥칠 세계대전과 학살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죽게 되며 그의 아들들도 일 차 세계대전에서 죽게 될 거라는 미래를 보게 되었죠. 오브를 만질 때 맨더스의 영혼도 착한 영혼 그리고 악한 영혼 둘로 나뉘게 되었고 악한 영혼 쪽의 맨더스는 자신의 아들들이 미래에 비참하게 죽느니 지금 죽는 게 낫겠다고 생각하며 자신의 아들들을 자신의 손으로 직접 죽이고 말았습니다. 바로 유적 계단에서 그들을 밀어버린 것이었죠. 맨더스는 또한 세계를 멸망의 운명에서 보호해 새로운 시대를 열겠다는 결심과 함께 쌍둥이들의 해골을 가지고 런던으로 돌아왔습니다. 이후 맨더스는 비관적으로 변하며 귀족에서부터 거지에 이르기까지 모든 인간은 자신의 사리사욕에 가득 차고 이기적인 돼지와 다를 바 없는 존재들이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멕시코의 유적에서 인간을 제물로 바치는 것에 대한 흔적을 본 맨더스는 자신의 저택과 런던 지하에 걸쳐 오브를 동력원으로 하는 거대한 도축기계를 제작하기 시작합니다. 기계를 제작하는 이 과정에서 가난한 이들과 고아 노동자들을 고용해 기계의 유지보수로 고아들이 증기 파이프 안에서 산채로 쪄 죽기도 하고 사람들을 생체 실험을 위한 재료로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모든 인간들을 하찮은 돼지로 보기 시작한 맨더스. 그는 자신을 도와줄 수족이 필요했고 맨더스는 종조부의 브레넨부르크의 고성에 있던 괴물의 시체를 가지고 와 비태를 이용해 만든 물질 X라는 물질과 돼지와 인간을 이용해 맨피그라는 괴물들을 만들어내었고 런던에서 사람들이 사라져가자 그를 수상쩍게 여겨 파견된 A 교수를 비롯해 많은 사람들도 희생시키고 말았죠.
I must say, Mister Manders, my excitement is almost unseemly.
Yes, I can see that. Step this way, Professor. I will be right behind you.
Manders? Manders, where the devil are you? I can't see a damn thing. Manders!
We are the pig, Professor. We are all the pig.
마침내 기계를 완성시킨 후 맨더스는 자신의 피를 주입하나 여기서 맨더스의 악한 영혼이 기계에 흘러들어가 그 결과 기계는 인격을 갖게 되었습니다. 지성을 갖게 된 기계는 사람들이 전쟁에서 받을 고통보다는 돼지처럼 도살당하는 것이 더 자비롭고 덜 고통스러우리라는 믿음을 갖고 맨피그들의 군대를 만들어 세계대전을 비롯한 앞으로의 재난을 막겠다는 계획을 지켜나가려 하고 있었죠. 하지만 선한 영혼만 남은 맨더스는 그제야 자신이 무슨 짓을 했는지 깨달았고 자신의 행동들을 후회하며 기계들을 파괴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멕시코에서 얻은 열병에 시달리며 침대에서 잠이 든 후 기계의 악몽을 꾸면서 몇 달 동안에 겪었던 일들을 모두 잊어버린 채 암네시아, 침대에서 눈을 뜬 것이었죠. 그는 자신이 자식들을 죽였다는 것도 잊었고 아들들이 아직 살아있다고 착각하여 자신의 악한 인격, 전화 속 목소리에 속아 다시 한번 기계를 작동한 것이었습니다.
Oh, no. Oh, God, no. What have I done?
지상으로 올라온 맨더스는 결국 기계가 런던 시내에 풀어놓은 맨피그 군대를 보며 절망하기 시작했습니다.
Do you hear me, Mandus? This is what you planned. This world is a machine, a machine for pigs. Only for the slaughter.
그제서야 맨더스는 모든 것을 바로잡을 수 있는 건 자신뿐이라는 것을 깨닫고 목숨을 걸고 다시 기계장치를 파괴하기 위해 지하로 다시 내려갑니다. 그렇게 지하로 내려간 맨더스는 조금씩 기계를 부수어가며 기계의 핵심 시설로 향합니다.
I love you, my darlings, and I am sorry. I am sorry for all I have done. I simply loved you all too much for this world.
자신의 아이들의 장난감을 보며 진심 어린 사과를 한 채 맨더스는 자신이 창조한 아즈텍 유적의 피라미드와도 같은 건축물 안으로 들어갑니다.
The innocent, the innocent Mandus, trod and bled and gassed and starved and beaten and murdered and enslaved. This is your coming century. They will eat them, Mandus. They will make pigs of you all, and they will bury their snouts into your ribs, and they will eat your hearts. Please, Mandus, no. For your children.
기계는 마지막 발악을 하며 맨더스를 설득하려 했지만 맨더스는 그곳에 설치된 기계를 사용해 자신의 심장을 드러내고 동시에 자신이 만들어낸 신이자 아이, 그리고 자신의 반쪽 영혼인 기계를 완전히 파괴합니다.
I lay there and watched the god I had created die. At the end, when we were cold as the stone we had hewn his body from, when the lights were nearly all extinguished, we heard, in the silent distance, the man-pigs singing to one another. Then, as the last lights were gone, and we lay together in the deep, they drifted away, and all was silent. Such a silence I have never known.
And as the dust settled on my open eyes, and we lay together embraced forever, I heard, miles above us, the sounds of the city turning over in its sleep. A church bell ringing out, and in that moment, the new century was born.
멘더스의 공장문은 닫혔고 맨피그와 기계, 그리고 자신의 손으로 빚어진 대참사도 끝이 나며 게임은 막을 내립니다. 게임 대신해주는 대타맨입니다. 암네시아 머신 포 피그스는 이천십삼 년에 더 차이니즈 룸에서 개발된 암네시아 다크 디센트의 후속작입니다. 전작 다크 디센트에서 약 육십 년 후를 다루고 있지만 큰 연관성은 없고 다만 일 편에서도 나왔던 비테, 오브라는 물건들이 등장하여 스토리가 진행이 되는데요. 암네시아 시리즈의 전통으로 주인공이 기억을 잃어버린 채 점차 사건의 진실에 다가가는 내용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쉽게도 전작에 비해 짧은 플레이 시간과 게임 난이도가 쉽고 덜 무섭다 보니 많은 분들에게 좋은 평가를 듣지 못한 것 같습니다. 다만 스토리와 연출, 성우분들의 연기가 좋고 스토리가 역시나 반전을 담고 있어 흥미롭게 플레이할 수 있었습니다. 플레이 시간은 약 세네 시간이고 암네시아 시리즈의 팬이시라면 추천드릴게요. 런던의 저택에서 기억을 잃어버린 채 자신의 아들들을 찾아 나서는 한 사업가의 이야기. 오늘 대신해드린 게임 암네시아 머신 포 피그스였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손과 발 대타맨이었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